안녕하세요. 강서뇌성마비복지관 기획운영지원팀 임덕호 사회복지사입니다. 네, 올해 신규 사업으로 복지관 이용자와 함께 매월 복지관의 소식을 영상으로 제작하는 월간뉴스를 이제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은 이 월간뉴스의 사회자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3월 17일부터 3월 24일 일주일간 월간뉴스 사회자 모집 안내를 드렸었습니다. 총 두 분이 선정되셨고요. 네, 바로 박준성 씨와 안태균 학생입니다. 두 분 모두 복지관을 오래 이용하셨고 많은 서비스에 참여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복지관 소식을 전하는데 아주 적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사진으로만 먼저 소개를 해드리고요. 앞으로 이 두 분이 격월로 교대하면서 저와 함께 월간 뉴스를 진행하게 될 예정입니다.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 소식은 코로나19에 따른 복지관 운영 현황 안내입니다. 정부에서는 2월 15일 월요일부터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 발표 이후로 현재 방송 녹화 기준 3월 31일까지도 변함없이 2단계를 유지 중에 있습니다. 복지관은 현재 개별 치료 서비스, 돌봄 서비스, 10인 이하의 소그룹 활동과 비대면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거리두기 단계에 따른 복지관 운영은 홈페이지에 실시간으로 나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3월 월간 뉴스는 이렇게 간단하게 앞으로 월간 뉴스의 행보에 대한 예고편을 제작했고요. 4월에 본격적으로 정보를 전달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